안녕하세요, 장도이 t v 입니다 오늘은 사마귀를 찍게 되었는데, 널적배 사마귀 약충 대략 4령에서 4량, 5령 정도 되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. 태호강에서 산책할 때, 잡았고요. 덩치가 아주 큽니다. 제 손가락 말합니다. 제가 어린이여가지고 손, 손가락, 손가락이 좀 작은데, 네 아주 활발합니다. 요걸 사냥을 할까요? 핸들링하게 해보겠습니다. 아주 귀엽습니다. 장돌이TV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